안녕하세요. 오늘은 면담하기라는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해볼 건데, 일단 먼저 면담하기란 면담의 뜻부터 알아야겠죠. 자, 면담이란 먼저 사람과 사람이 직접 만나 자신이 필요한 정보를 약간 음, 직접 만나 자신이 필요한 정보를 이렇게 음, 그 약간 면담을 하는, 나중에 말해드릴 건데, 일단 먼저 면담을 하는 목적이 있거든요. 그 주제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기 위해 이야기하는 것을 면담이라고 하는데, 음, 면담의 과정, 면담의 과정을 알아볼게요. 첫 번째로 목적 정하기. 어, 면담을 하는 목적이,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목적. 그래서 목적, 면담의 구체적인 목적을 정하고, 다음으로 면담은 혼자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면담 대상자 섭외하기. 각각 면담 대상자를 누가 할지, 각각 누가 하고 뭐 어떻게 어디서 만날지, 이렇게 면담을 해도 되는지 물어보고, 이런 과정을, 그 과정에 모두 면담 대상자 섭외하고 정하기에 포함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어, 면담 질문을 해야겠죠?
근데 이거 하기 전에 중요한 거, 면담 질문을 하기 전에 자신이 누구에게 어떻게 질문하고 무엇을 질문할지 준비를 해야 돼요. 질문 리스트 이렇게 하고, 네 번째, 면담 결과 정리하기. 이게 원래 다섯 가지거든요. 근데 제가 줄여서 해봤는데, 일단 첫 번째 목적 정하기, 두 번째로 면담 대상자 정하고 섭외하기, 네, 세 번째로 면담 질문을 하는데, 이 원래는 면담 질문하기 전에 세 번째가 면담 질문 리스트 준비하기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으로 면담 질문하고, 다음으로 면담을 했으면 그 면담 결과 정리하기. 어, 음, 이 면담을 할 때, 어, 고려해야 할 점 뭐가 있냐면 총 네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어, 면담 목적에 맞는 질문하기. 막 면담, 막 자기가 만약에 나중에 커서 의사가 되고 싶다. 그래서 의사 선생님을 찾아가서 면담을 했는데 딱 질문을 하는데 갑자기 뭐 의사는 의사들은 보통 얼마들을 얼마를 버나요? 라고 물어보면 그거는 면담 목적에 맞지 않는 질문이죠. 두 번째로 예에 어긋나는 질문이 아닌지 살펴본다. 예의가 어긋난 질문이 아닌지 살펴본다. 만약에 예의가 어긋나면 예의가 없는 거죠. 세 번째로 면담 대상자가 대답하기 곤란한 질문이, 질문은 아닌지 따져본다. 막 사람들마다 면담, 아, 만약에 질문을 하면 그 질문에 대답하기 어려운 질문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세 번째 그게 들어가고, 네 번째로 마지막 사전조사를 통해 면담 대상자와 면담할 내용을 충분히 알아본 뒤 그 내용을 바탕으로 하여 질문을 만든다. 아까 면담을 하기 전에 먼저 사전조사 미리 한번 인터넷으로 조사를 해보고 이렇게 면담하고. 어, 자, 이제 마지막인데 면담할 때 유의할 점. 어, 여기서는 여섯 가지가 나오는데 저는 그 중에서 일단 여섯 가지가 뭔지 알려드릴게요. 면담 내용을 녹음하거나 면담 상황을 촬영하면 미리 허락을 받는다. 아까 녹음, 동영상 등 촬영할 때 양해 구하기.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 어, 면담 대상자가 알게, 어, 면담 대상자가 알아듣기 쉽게 목소리 크기 빠르기를 조절한다. 조절하고요. 자, 세 번째, 음, 당연히 예의를 지켜야겠죠. 자, 네 번째, 음, 면담 대상자의 말은 막 세세하게, 막 세세하게 적을 필요는 없고 그냥 간략하게 중요한 것만 기록하기. 다섯 번째, 음, 면담 대상자의 이렇게 대답에 귀 기울이고 귀 기울이고 그 다음에 뭐 경우에 따라 뭐 고개를 끄덕이는 적절한 반응 보이기. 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뭐 이해가 안 돼, 이해가 당연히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해가 안 될 걸 대비해 추가 질문한다. 이렇게 정리하자면, 음, 면담하기의 의미, 이렇게 면담하기의 의미, 두 사람이 어, 특정 인물이나 주제에 관한 정보를 수집하기 위해서 서, 서로 만나서 이야기를 하는 거. 여기서 포인트, 만나서 이야기를 한다. 그래서 과정, 목적 정하고, 면담 대상자 정하고, 섭외하고, 그 다음에 면담 질문 리스트 준비하고, 다음으로 면담 질문하고, 면담 결과 정리하기.
다음으로 고려해야 할 점. 첫 번째, 면담 목적에 맞는 질문하기. 예의에 어긋나는 질문이 아닌지 살펴보고, 면담 대상자가 대답하기 곤란한 질문 아닌지 따져보고, 사전조사를 통해 면담 대상과, 면담 대상자와 면담할 내용을 충분히 알아본 뒤 그 내용을 바탕으로 하여 질문을 만든다. 면담할 때 유의할 점 여섯 가지. 녹음 동영상 등을 촬영할 때는 허락을 구하고 목소리 크기, 빠르기를 조절하고요. 예의는 당연히 지켜야 되는 거고. 그리고 면담할 때 내용을 간략히 기록하고 귀 기울이고 경우에 따라 고개를 끄덕이는 적절한 반응 보이기와 마지막으로 이해가 안 되거나 더 알고 싶은 점이 있다면 추가 질문하고. 오늘 이렇게 국어 면담하기에 대한 내용을 한번 찍어봤는데 어, 오늘은 여기서 녹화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